찬송가 오백십오 장, 오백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 곳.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 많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 곳. 삼 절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나를 부르시어 믿는 자여 어이할고. 사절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어, 기도하는 자리 나오게 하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여 있고 주여 우리에게 영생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아버지 구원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영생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는데 하나님 영생, 영원한 생명으로 살게 하옵소서. 천국을 아버지 이곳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항상 기뻐하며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어둡습니다. 하나님 어, 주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지 않고 죽어갑니다. 주님 은혜 주셔서 아버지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우리도 전도자로 또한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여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알게 되고 주님 이 교회에도 주님 많은 영혼들이 주 앞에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아버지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 절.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부터 예, 끝까지 예, 읽겠습니다. 예, 같이 예, 읽겠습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예, 새벽에 또 어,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예, 기도하면 반드시 예, 살게 하시고 역전의 예, 또 은혜가 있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네, 스데반의 순교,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하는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네. 초대교회가 아주 큰 은혜 가운데 진행이 되고 어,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어, 너무 어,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고 그리고 예수 믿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고 성령이 막 역사합니다. 예, 놀라운 치유가 일어나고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고 어, 자기의 물질과 재산도 나누는, 그리고 예, 찬양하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얼마나 행복한 공동체가 시작되는 가운데 예, 제일 먼저 순교자가 여기에 나옵니다. 예, 집사님들 안에, 예, 집사님들은 하나님의 일들을, 교회 일들을 도우려고 그렇게 세웠는데, 예, 집사님이 은혜가 너무 있어가지고 어, 길에서 또 많은 사람들 앞에 전도하는 그런 어, 기회를 갖게 되고, 예, 그곳에서 아브라함에서부터 어, 다윗, 솔로몬, 예, 그 모든 이야기를 여기 설교로 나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긴 설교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돌보시고, 예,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목이 곧은 백성으로 우리는 살았는가, 예, 그런 것들을 잘 설명해 줍니다. 사람들이 이 긴 얘기를 다 듣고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 마음에 감동이 되고 깨닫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뒤쪽에 이제 오늘 읽었던 오십일 절 말씀, 예, 이런 부분 보니까 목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예, 이러고 오십이 절에도 너희가 예수를 죽인 살인한 자다. 예, 오십삼 절에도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한다. 자, 이런 책망의 말들을 듣습니다. 이거 지금 전도하는 건데, 네, 너무 원색적으로 그들에게 예, 깨닫게, 예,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이 담대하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예, 음, 사람들이 마음에 찔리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안 쓰는 표현이 이게 나오죠. 그를 향하여 이를 갈고, 예, 이가 막 갈립니다. 그리고 저기 오십칠 절에는 큰 소리를 지릅니다. 막 듣기 싫다고 소리를 질러요. 예, 미친 사람같이 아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고, 그러고는 달려들어 달려들어 어디 짐승처럼 달려들어 스데반 집사님을 성 바깥으로 끌고 갑니다. 예, 왜 이러십니까? 막 얘기해도 예, 거기에 건장한 사람들이 끌고, 예, 왜냐하면 돌로 치는 예, 바로 즉결 심판 사형 방법이 있었죠. 그런 사형을 바로 하려고 이거는 못 참겠다 하고 질질 끌고 갑니다. 예, 그래서 성 바깥으로 나가자마자 돌로 스데반 집사님을 예, 던지죠. 제일 먼저 한 사람이 던지면 예, 그 뒷사람도 던지고 누가 던지는지 모르게 다 같이 죽이기 때문에 내가 죽인 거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어, 잔인한 이 사형 방법입니다. 예, 이 시대 벌써 자기들은 다 판결 끝났습니다. 네, 아주 악한 어, 사형이지요. 재판도 하지 않고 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사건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요. 자, 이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예, 옛날에 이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말하니까 소리를 지르고 이를 갈고 마음에 찔리는 이 사람들과 같이 오늘 이 세상에도 수많은 사람들, 예, 불쌍한 영혼들이죠. 구원받아야 되는 영혼들입니다. 그러나 이들도 똑같습니다. 이들도 하나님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예, 하나님을 눈앞에 보이면 잡아 죽이고 싶어합니다. 마음에 찔려서 이를 갑니다. 누구에게 이를 갑니까? 지금 스데반에게 이를 가는 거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이를 갑니다. 하나님, 예, 잡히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내려왔는데 진짜 잡아서 죽였어요. 예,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악합니다. 이 죄가 너무 오랫동안 쌓여가지고 사람들은 하나님이 예, 혹시 없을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있어도 문제 없습니다. 예, 그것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생명윤리, 뭐 이 세상 예, 해와 달과 별을 보면 하나님이 있는데도 예, 그러나 진화론, 뭐 과학 이런 것을 합리화하면서 예, 하나님을 내쫓아버리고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예, 어렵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어, 증거하기도 하고 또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얘기하기도 하고 또 예, 어, 표를 내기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들 마음에 사실은 귀를 막고 그리고 이를 갈고 그리고 돌을 던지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득한데, 우리가 이들 속에서 내가 예수 믿고 사는 그 자체가 예, 순교자와 같습니다. 순교의 마음으로, 그런 마음 갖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예, 예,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자, 우리는 복음 전하기 정말 힘든 예, 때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뭐 우리가 모릅니까? 그러나 우리 스데반 집사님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하고, 나도 예수님 믿는다고 얘기해야 되고, 예, 왜냐하면 너무 사람들이 또 다 교회는 다 죽은 것처럼 알, 알기 때문에 나는 교회 다닌다, 나는 예수님 믿는다, 예, 우리가 표를 내고 다녀야 되는 줄 압니다. 조금 조금 시간 있을 때마다도 복음을 전하고 그래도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세요 하고, 나는 예수님 믿고 많이 은혜 받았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너무 좋습니다. 그런 얘기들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 <clears throat> 첫째 중요한 것은 우리도 힘들지만 예, 예수님 전하는 우리들 삶을 오늘도 살게 해주시옵소서. 예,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그러나 예, 얼마나 힘들다, 진짜 돌로 치는 예, 그런 일은 없지만 예, 진짜로 그런 어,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사실이다. 자, 그렇게 할 때 우리 오늘 말씀에 나오는 중요한 한 가지 이야기 나오지요. 그냥 그래서 죽었더라 그것이 아니라 아, 이 스데반이 어, 어, 그 돌로 맞는 중에 환상을 봅니다. 보니까 예, 음, 예, 어, 예, 오십육 절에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렇게 스데반이 말도 했고 그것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예, 하늘에 보는데 예수님이 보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왜 서 있을까요? 예, 이 하나님의 아들, 예, 또 예, 하나님의 자녀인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이 순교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예, 서서 이 일을 어떻게 할까 마음 아파하시면서 예, 나오시는 거죠. 마, 맞이하러 나오시고 도우러 오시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앉아 계신 게 아니라 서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예, 우리의 삶에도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을 보시면서 예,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나오시고 예, 서서 안절부절 안 하시, 못하시는 듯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어, 복음 전하고 증인으로 사는 우리들을 우리 예수님은 지켜주시고 우리 하나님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안에 그러나 예, 하나 더 보면은 스데반은 원망하지 않고 예, 어, 그렇게 어, 기도하죠. 두 가지 기도의 말이 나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혼을 맡기는 것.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어, 예수님처럼 이 기도를 하고 어, 잡니다. 죽죠. 네. 어, 돌을 던지는 그들에게 에, 에, 축복의 말을 하고 어, 죄를 돌리지 않는 어, 그런 어, 이, 이 복음 전하고 또 그들 위해 기도하는 스데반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예, 우리도 이 스데반 집사님 보면서 예, 우리가 어, 우리도 복음 전하는 자로 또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을 믿고 예, 또 어, 힘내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예, 이들의 죄를 돌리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순교자의 마음으로 사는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런 말씀이 나왔으니 오늘 하루의 삶을 살 동안 하나님께서 어, 또 복음 전해야 되는 그런 사람을 혹 보내주시거든 예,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 원하고 또 어, 참 이런 말 듣기 싫어하고 예수님 믿으라고 하는 말 예, 정말 지지리도 듣기 싫어하는 그들에게 순교자의 마음으로 복음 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 초대교회 아버지 스데반이 집사님이 순교하는 아주 비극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예, 뭐 이 말씀을 보면서 별 감동 없이 이제는 지나가지만 하나님 정말로 우리 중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정말 우리 모든 교회가 정말 가슴을 치고 정말 우리가 정말 분노하고 정말 어떻게 사람들이 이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도 잡아 죽이더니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이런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는가. 와, 너무하고 너무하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하나님, 이 시대도 조금도 다르지 않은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교회, 믿음 얘기만 하면 달려들어 우리에게 돌을 던지고 싶어하고 이를 갈고 소리를 지르는 하나님, 그런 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음 전하는 자리, 믿음의 자, 믿음 지키는 자리, 하나님 이곳에서 아버지여 순교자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순교자의 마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지만 기회를 따라 하나님 복음 전하게 하시고 주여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주여 알리고 주님 그래서 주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 또 예수님 믿고 돌아오게 되는 주여 그런 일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 어, 사람들이 미워한다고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한다고 숨지 말고 하나님 스데반 집사님처럼 증인으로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주님 믿어야 되는 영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순교자, 우리들은 순교자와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 아버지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이, 이 동네에도 하나님 이 지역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모르고 죽어갑니다. 하나님, 스데반 집사님처럼 하나님 어, 저들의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버지 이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 구원받고 주님 찬양하는 은혜가 아버지 이 땅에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 한 영혼 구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주 앞에 주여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